Our hearts beat to the city streets.
네, 결선 방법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좌측 파란색 커넥트 측에 in 플러스, in 마이너스 측에 이십사 볼트를 각각 연결해 줍니다. 이때 플러스 마이너스가 절대 바뀌지 않도록 주의해 주세요. 그리고 우측 커넥트 측에 아웃 플러스, 아웃 마이너스 측에 출력을 각각 연결해 줍니다. 그리고 이 엘이디 디스플레이로 전압, 전류, 전력, 와트를 각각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 엘이디 디스플레이 좌측에 작은 엘이디 그리고 우측에 작은 엘이디가 있는데 현재 좌측 엘이디 측에 불이 들어와 있습니다. 좌측 엘이디 전압이 현재 이십사 점 일 유라고 되어 있는데 이십사 점 일 볼트를 의미합니다. 그 다음에 출력 전압을 확인하고 싶다면 이 우측 검정색 푸시 버튼을 짧게 한번 눌러주고 작은 엘이디 불이 들어오도록 설정하면 되겠습니다. 현재 출력 측 이, 어, 엘이디가 불이 들어와 있고 현재 전압은 십이 점 이 볼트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 이 오른쪽 푸시 버튼을 짧게 또 누르면은 현재 전류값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현재는 출력이 연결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전류값이 영 점 영영 A라고 되어 있습니다. A는 암페어를 의미합니다. 그 다음 다시 한번 더 짧게 푸시 버튼을 눌러주면은 영영 점 영 피 현재 소비 전력을 알 수가 있습니다. 다시 한번 더 짧게 눌러주면은 좌측, 우측 전압과 전류, 전력 등을 교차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네, 이번에는 입력측 이십사 볼트를 출력측 십이 볼트로 변경해 보겠습니다. 출력측 십이 볼트로 변경하기 위해서는 현재 피씨비상에 우측 작은 엘이디가 표시되어 있고 현재 디스플레이상에는 십칠 점 사 볼트가 표시되어 있습니다. 그럼 이 우측에 푸시 버튼을 눌러서 눌러서 입력측 전압이 이십사 점 일 볼트 되어 있는 것을 확인하고 다시 푸시 버튼을 짧게 눌러서 출력측 엘이디가 불이 들어오게 한 다음 현재 엘이디 디스플레이상 수치를 보면은 십칠 점 사 볼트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 전압을
We began to feel the fire
위쪽에 가변 저항 두 개 중에 좌측 첫 번째 가변 저항을 돌려줍니다.
as the chemicals
수치를 감소시키기 위해서는 가변 저항을 시계 반대 방향 왼쪽으로 돌려서 값을 낮춰줍니다.
as she puts her hand in mine.
현재 십이 볼트로 맞춰주겠습니다.
Chase the night, wanna dance to the light, pull the stars from the sky.
현재 디스플레이 상에는 십이 점 영 볼트가 설정되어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Our hearts beat
다음은 전류값을 변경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이 아웃측 커넥트 측을 선이 한 가닥짜리 단선을 연결해 줍니다. 즉 출력 측을 쇼트를 시켜야 전류값을 변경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는 먼저 전원을 끈 상태에서 커넥트 측에 이런 단선을 연결해 줍니다. 현재 출력, 출력이 쇼트된 상태에서 전원을 켜줍니다. 그 다음 오른쪽 푸시 버튼을 짧게 눌러서 전류가 디스플레이 될 수 있도록 만들어 줍니다. 현재 삼 점 영오 암페어로 설정이 되어 있는데 최대로 흘릴 수 있는 전류가 지금 현재 삼 암페어를 의미하고, 이것을 만약 오 암페어로 변경하고 싶다 그러면은 위쪽에 가변 저항 중에서 이 오른쪽 가변 저항을 시계 방향으로 돌려주면은 전류를 변경할 수 있습니다. 전류를 오 에이로 맞춰 보겠습니다. 그러면 이 출력층은 최대 오 에이까지 흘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조정이 완료, 완료되었다면 반드시 전원을 바로 차단해 주세요. 전원이 너무 오래 출력이 쇼트된 상태에서 전원이 너무 오래 공급되면은, 어, 피씨비에 문제가 생길 수 있기 때문에 꼭 반드시 조정을 빠르게, 어, 설정을 한 다음에 전원을 오프해 주세요. 출력 전류가 사 암페어 이상이 되는 경우 반드시 이 방열판을 여기에 이 전자칩 위에 이 방열판의 양면 테이프를 떼서 이쪽에다가 붙여, 부착해 주세요. 부착하지 않을 경우 과열로 인해서 출력, 출력이 제한될 수 있습니다. 이 전자칩이 과열되면은 자동적으로 내부 보호회로가 작동돼서 출력이 차단됩니다. 그리고 이 출력측이 최대 사 점 오 암페어가 넘지 않도록 사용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